추천해주세요. 로즈마리님 어서 오시고요. 안녕하세요. 자, 그럴 때 가장 먼저 추천이 들어가는 디땡 블루밍 부케. 굉장히 상쾌하고 굉장히 sweet하고 굉장히 말끔한 러브라나이. 이것도 향수 1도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한번 향수 방송을 계속 오래 하다 보니까 저를 이렇게 구매를 아니더라도 이렇게 눈팅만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분들을 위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느 정도냐면 초등학교 아이들도 알아. 왜? 엄마들 화장대 하나쯤 갖고 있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가격대도 뭐 어느 정도 살만한 가격이고 일단은 향이 말도 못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오마주 상품이기는 하지만 치트키를 넣어봤더니 기본 정라에 있는 농도가 같은 원액 농도가 20%가 들어가 있거든요. 저희는 17에서 19 정도로 되는 그런 높은